인복 많은 사람들의 공통된 말버릇 5가지. 여러분, 참 신기하게도 늘 좋은 인연이 따라붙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이분들의 특별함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 자주 쓰는 따뜻한 말 한마디에서 시작됩니다. 오늘은 인복 많은 사람들의 센스 있는 말버릇 5가지를 감성 가득 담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덕분에라는 말을 자주 씁니다. 좋은 결과나 기쁜 일이 있을 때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. 덕분에 잘 지냅니다. 주변 사람의 역할과 수고를 드러내며 상대방을 함께 밝히는 말. 인복 많은 분 곁에는 이런 고마움의 언어가 자연스럽게 흐릅니다. 두 번째, 그렇구나, 그럴 수 있지로 공감합니다. 남의 이야기에 그렇구나, 그럴 수도 있어요. 상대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존중하며 실수나 아픔도 보듬는 따뜻한 한마디입니다. 세 번째, 고생 많았어요로 진심을 건넵니다. 작은 일에도 수고했어요. 고생 많았네요. 수고와 노력을 먼저 헤아려주는 습관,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는 말투죠. 네 번째, 같이 해보자, 함께 하자로 힘을 모읍니다. 무언가를 제안할 때 혼자 하세요 대신 같이 해볼까요? 함께하는 힘을 믿고 주변을 이끄는 동반자의 언어입니다. 다섯 번째, 제가 도울 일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. 필요할 때 직접 손을 내밀거나 먼저 도움을 청하며 인연을 더욱 깊고 든든하게 엮어가는 실천적 말버릇입니다. 사람의 인복은 먼저 다가가 손 내미는 한마디, 진심을 실은 작은 표현들에서 시작됩니다. 오늘도 내 곁에 이들에게 고마움과 응원의 말, 그리고 따뜻한 동행의 언어를 아끼지 마세요. 그 속에서 진짜 복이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. 더 많은 인생의 지혜와 따뜻한 인사이트가 궁금하다면 지금 구독하세요.